오늘은 인스턴트팟을 이용해서 식혜 만들기를 해볼게요. 쉬워도 너무 쉬워서 누구나 뚝딱뚝딱 할 수 있답니다. 먼저 인스턴트팟 내솥에 물을 저는 2리터하고 100 정도 더 부어주었어요. 내선 중간 약간 밑에 지점까지 오죠? 이렇게 먼저 물을 부어준 후에 고슬고슬하게 지어진 밥 한 공기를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짜잔! 엿기름 내려서 하면 좋은데 좀 번거로우니까 우리 쉽자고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배대감 식혜 만들기 키트가 있거든요. 티백이 있어요. 요거를 배대감 식혜가루 엿기름 티백을 하나, 둘, 세 개 넣어줍니다. 보면 여기에 이렇게 6팩 들어있거든요. 하나에 3팩씩 한 번에 요거 하나씩 사용하면 돼요. 이제 뭘 하냐고요? 이게 끝입니다. 너무 쉽죠? 이것을 인스턴트팟에 앉혀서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앉혀볼게요. 보온, 그리고 시간은 제가 처음에 4시간을 했더니 밥알이 좀 덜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5시간 보온으로 설정해 놓고 기다릴게요. 그럼 우리는 5시간 후에 만날게요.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식혜가 완성되었습니다. 중간에 보온 온도를 강으로 올려주었어요. 짠! 제법 밥풀이 많이 떠올랐죠? 그럼 이제 꿈으로 눌러서 한번 식혜를 끓여볼게요. 식혜를 끓이면서 여기에 단맛을 추가하면 되거든요. 그 전에 엿기름을 뺄게요. 처음부터 보온 온도를 강으로 했으면 밥풀이 더 많이 떠올랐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식혜를 할 때는 엿기름 티백이 터져가지고 골라내느라고 엄청 고생했거든요. 조심스럽게 건져볼게요. 요 속에 있는 물을 쓰겠다고 욕심부리면 잘못하면 이 티백이 터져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단맛을 추가합니다. 먼저 이 생강청 넣어주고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 한 스푼 정도 가득 넣을게요. 그리고 올리고당은 한 2스푼 정도. 그리고 설탕도 크게 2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넣어도 시판용 식혜 따라가려면 <laughs> 안 되더라고요. 어쩌면 요 정도도 달게 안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드셔보시고 설탕이나 올리고당 더 첨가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식혜가 팔팔 끓어오르면 불을 끄고 식혔다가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고 맛있는 식혜 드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간단하고 너무 쉽죠? 이렇게 식혜가 완성됐어요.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집에서 건강하게 식혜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안녕!